아, 여기 앞으로 성지된다. 이것도 무한리필. 와, 죽이네. 무침회 무한리필. 이거 양 많다. 지금 여기 옛날 동아백화점 자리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이거 무침회입니다. 무침회 무한리필. 이것도 무한리필. 와, 죽이네. 지금 현재 오신 분들 연령대는 20대부터 80대까지 있네요. 이런 거 나오는 거 본 적 있어요? 국밥 먹으러 왔는데 무침회 드셔보신 분? 무침회 나옵니다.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. 내장국밥 9,500원. 이거 양 무지하게 많은데. 고기, 내장. 와, 이거 양 많다. 여기다가 이제 저 순대랑 간이랑 넣으면 모듬 됩니다. 요런 스타일. 당면도 들어있네. 내장이에요. 맛있네. 간이 지금 돼 있는데 감칠맛이 너무 좋네. 딱 떨어지는 맛이다. 어우, 좋아. 새우젓이랑 내장. 이 집은 앞으로 이 교동 일대에서 매출 제일 높은 국밥집 될 겁니다. 요만큼 먹었는데도 훌륭하다. 식지 않게 계속 온도를 유지해주니까 지금 너무 따뜻하거든요. 뭐 이런 게 다 있네. 너무 맛있다. 이렇게 하면 모듬. 여기 앞으로 성지된다. 끝이다. 끝. 이게 무한리필인데도 오징어 보세요. 국밥도 이 집만의 국밥 맛입니다. 그래서 좋아요. 야, 이거 하나만 해도 소주 한 병 먹겠다. 밥 두 공기 먹고. 국물이 깔끔하게 좋다. 국물 색깔이 하얀색이 아니고 보시다시피 약간 갈색빛? 와, 이 고기도 진짜 부드럽다.
국물이 시원하면서 잡내 없고 여기 들어가 있는 고기들, 내장들 정말 깔끔하고 당면 살짝 들어있거든. 간마늘 좀 넣으니까 또 그 간마늘 맛 때문에 맛이 더 좋아지네. 그냥 여기 와서 드세요. 너무 좋다. 국물 리필도 돼요? 네. 아, 예. 된대요. 순대도 맛있어. 무한 리필이라고 해서 양 많다고 해서 어설픈 게 하나도 없네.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얘는 손이 안 간다. 밥 안 먹어도 이것만 먹어도 배 터져요. 지금 잘 드시는 분들은 혼자 오신 분들도 순대하고 두 번씩 세 번씩 갖다 드세요. 아직 이만큼 있다. 먹고 싶으면 더 가져오면 되니까. 너무 좋다. 너무 좋아. 아, 집에 가기 싫다. 계속 앉아 먹고 싶다. 이 내장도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. 냄새 하나도 안 나. 이 내장은 원래 내장국밥에 들어있는 내장이고, 저기 있는 거는 보통 시장 가서 뭐 순대 사 먹으러 가면 나오는 부속물들, 그게 저기 있거든요. 근데 그 퀄리티도 상당히 좋습니다. 상당히 좋아요. 만약에 이렇게 하는 집이 안 생긴다면, 생기더라도 당분간 이 집이 현재 제 기준 대구 1등입니다. 이게 사장님이 연구를 많이 하신 게 국물은 부산 스타일이거든요. 이 집만의 국물 맛이 존재합니다. 그냥 흔히 아시는 사골 하얀색 그런 육수가 아니에요. 이 집만의 부산 놀러 가셔서 드셨을 때 맑은 국물이라든지 이런 거 경험해 보신 분들 있죠. 아, 맛있다. 부담 없고 시원하고 그런 스타일이에요. 진짜 이게 수준급이다. 맛있다. 고맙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추천합니다.
Hello, 안녕. 일단 인사부터 하지. 난 심뽕이야. 심뽕티비의 주인이기도 하지. 아내 나는 노래가 좋았지. 그.